이 차 대전 당시 일본의 진주만 공습으로 미국은 태평양 함대의 전함 여덟 척을 하루아침에 잃었다. 미국은 이제 운 좋게 살아남은 항공모함 세 척만으로 태평양에서 항모 네 척에 순양 전함까지 포함된 일본 함대를 상대해야 했다. 하지만 로슈포르 중령이 이끄는 암호해독반의 필사적인 노력으로 미 해군은 일본 항공모함의 위치를 정확히 예상해냈고, 이러한 사전 정보를 바탕으로 세 개의 티비디 데바스테이터 뇌격기 대대들이 겨우 일본 항공모함을 찾아냈다. 그러나 이들이 장착한 구형 마크 십삼 어뢰를 발사하기 위해서는 시속 백팔십오 킬로미터 이하의 속도로 수면 위를 날아야 했는데, 그보다 두 배 이상 빠르고 민첩한 제로기에게 이들은 손쉬운 먹잇감에 불과했다. 일본 해군은 호위기도 없이 불나방처럼 격추되는 미 해군의 뇌격기 편대들을 비웃으며 반격을 준비했다. 만약 이대로 일본의 폭격기들이 무사히 날아올라 미국의 항공모함들을 격침시킨다면 태평양은 꼼짝없이 일본 해군의 손아귀에 넘어가고 아시아의 많은 국가들이 그들에게 짓밟힐 운명이었다. 바로 그때 제로센에게 쫓기며 분투하던 한 미군 전투기 조종사가 일본 항공함대의 상공에서 은빛으로 반짝이며 떨어지는 무수한 빗줄기를 발견했다. 바로 오늘의 주인공이자 불굴이라는 이름에 걸맞는 활약을 펼칠 급강하 폭격기 돈틀리스들이 도착한 것이었다. 이들은 단 한 번의 공격으로 불과 오 분 만에 일본 항공모함 세 척을 모두 침몰시켜 미드웨이 해전과 태평양 전쟁을 승리로 이끌게 된다. 그런데 이로부터 무려 이십 년 전에 이 모든 순간을 예측하고 준비한 남자가 있었다면 여러분은 믿겠는가? 오늘은 돈틀리스, 불굴이라는 단어에 잘 어울리는 한 남자와 급강하 폭격기에 관한 이야기다. 남북전쟁 당시 미 육군에는 신호대라는 군사조직이 있었는데, 이들은 깃발이나 봉화, 열기구나 전신을 이용하여 전쟁 시에 정찰은 물론 정보를 전달하려는 시도를 하던 나름 최첨단 기술의 선구자들이었다. 스물여덟의 젊은 신호대 장교인 빌리 미첼은 라이트 형제의 비행기가 하늘로 날아오르는 것을 직접 지켜보았는데, 십이 마력 엔진이 달린 최초의 동력 비행기인 라이트 플라이어는 최대 이륙 중량이 고작 삼백삼십팔 킬로그램으로 경차인 티코보다 가벼웠고 시속 삼십 킬로미터의 속도로 구 미터 정도 떠오르는 게 한계였다. 그러나 미첼은 이런 장난감 같은 항공기를 보면서 미래의 전쟁이 지상이 아닌 하늘에서도 일어날 것이라고 확신하게 되었다. 신호대는 라이트 형제에게 두 사람을 태우고 한 시간 동안 날 수 있는 항공기를 군용으로 제작해달라고 요청했고, 이에 따라 라이트 형제는 천구백구 년에 포트 마이어에서 칠천 명의 관중이 지켜보는 동안 새로운 비행기로 한 시간 넘게 비행에 성공한다. 신호대는 당시로서는 거금인 삼만 달러를 주고 이 비행기를 구입했다.
하지만 미 의회는 군용 항공기를 진지하게 생각하지 않았고 덕분에 신호대는 항공기 유지 비용을 조종사가 직접 지불할 정도로 항상 예산에 쪼달렸다. 그 결과 일 차 대전이 시작되자 독일은 천여 기에 가까운 항공기를 동원하고 프랑스와 영국이 다 합쳐도 절반인 오백 기의 항공기로 대항할 때 미국은 고작 오십오 기의 항공기만 보유하고 있었고 그것조차 모두 훈련용일 정도로 항공전력의 상태가 열악했다. 이런 와중에 빌리 미첼은 일 차 대전 중에 유럽으로 건너와 영국 및 프랑스 공군 지휘관들과 협력하며 빠르게 실전에서의 항공기 운영 경험을 쌓아나갔다. 생미엘 전투에서 그는 천오백 기의 연합군 항공기들이 투입된 대규모 작전을 지원했으며 그 경험을 바탕으로 이후 유럽에 파견된 모든 미국 항공기들을 지휘하는 책임을 맡았다. 이러한 활약을 통해 임시준장까지 파격 승진한 미첼은 일 차 대전이 모든 것을 끝내는 전쟁이 될 리가 없으며 어쩌면 십 년 안에 공군력이 전쟁에서 가장 중요한 위치를 차지할 것이라고 생각했다. 일 차 대전 동안 항공전력의 활약을 곁에서 직접 지켜본 미첼은 해군이 전함 한 척을 만드는 데 드는 비용의 천분의 일만으로도 그 전함을 침몰시킬 수 있는 폭격기를 만들 수 있으며 따라서 미국도 항공기의 개발과 운용에 적극적으로 예산을 투자해야 한다고 주장했다. 특히 천구백십이 년에 필리핀에서 파견 근무한 경험을 바탕으로 조국은 아시아에서 확장 야욕을 벌이는 일본과의 충돌이 불가피하며 미래에는 어쩌면 하와이가 일본의 항공기에 의해 공격당할 수도 있을 것이라고 예상했다. 그러나 감히 자그마한 복엽기 따위로 당시 군대의 중추를 자랑하는 강력한 무기인 전함을 격침시킬 수 있다는 이런 미첼의 주장은 해군의 격렬한 분노를 샀고 결국 그의 말대로 항공기가 전함을 침몰시킬 수 있는지를 직접 확인하기 위한 테스트가 천구백이십일 년 이월에 육해군 합동훈련으로 시작된다. 해군이 테스트를 허용하며 내세운 조건은 다음과 같았다. 우선 공중에서 발사 가능한 어뢰는 사용할 수 없었고 이백칠십 킬로그램 이하의 폭탄만 사용한다는 제한이었다. 사백오십 킬로그램 이상은 천오백 미터 이상의 높이에서만 떨궈야 했고 그것도 한 발 이상 연속 사용이 불가능했고 한 발 맞으면 조사관이 반드시 배에 올라 상태를 확인해야 했다. 당시 항공기의 기술 수준으로는 그런 큰 폭탄을 실전에서 여러 발 맞추는 건 불가능하다고 생각했기 때문이었다. 각국의 참가자들과 신문 기자들이 근처에 정박 중인 수송선에서 폭격 장면을 지켜보는 가운데 독일 전함을 목표로 한 몇 차례 항공기 폭격이 이어졌으나 이백칠십 킬로그램급 이하 폭탄은 전함에 별 손상을 입히지 못한 데다 사백오십 킬로그램급 폭탄도 여러 차례 빗나갔다. 그러자 기자들은 역시나 항공폭격이 실패한 것으로 생각했으며 미첼의 비행대도 자신들이 전함을 파괴하지 못한 것에 좌절했다. 그런데 이들의 공격은 왜 실패했을까? 화력도 부족했지만 결정적인 것은 고고도 수평 폭격의 한계 때문이었다.
날아가는 비행기에서 폭탄을 떨굴 경우에는 그 자리에 수직으로 떨어지는 게 아니라 항공기의 추진력에 의해 포물선을 그리며 떨어지게 된다. 이때 폭탄은 중력의 영향을 받아 낙하 속도가 한계까지 증가하며 동시에 항력에 의해 추진력이 서서히 감소한다. 또한 풍속과 풍량의 영향까지 복합적으로 받게 되므로 폭탄을 정확히 어떤 위치에 명중시키는 것은 일 차 대전이 막 끝난 천구백이십일 년에는 매우 어려운 일이었다. 흔히 융단 폭격이라고 폭격기들이 대열을 갖추어 폭격하는 이유도 수평 폭격의 명중률이 워낙 떨어지다 보니 아예 특정한 범위를 쑥대밭으로 만들자는 고육지책이었다. 예를 들면 비십칠이 대공사격으로부터 안전한 육 킬로미터 높이에서 목표 삼십 미터 내에 폭탄을 하나라도 제대로 떨어뜨릴 확률은 채 일 퍼센트가 되지 않았기에 어느 정도 명중률을 보장하려면 낮은 고도에서 그리고 폭격 시 기수를 내려 조금이라도 목표와의 정렬이 이루어져야 했다. 결국 이대로라면 해군이 바라는 대로 테스트가 실패로 끝나리라는 것을 깨달은 미첼은 해군과의 규칙을 과감히 무시하고 저공 폭격을 시도하기로 했다. 그 효과는 즉각적이어서 폭격기는 사백오십 킬로그램짜리 폭탄을 전함에 여러 발 명중시켰고 심지어 이때를 위해 준비했으나 상부의 반대로 사용이 불가능했던 구백칠 킬로그램짜리 폭탄도 아낌없이 쏟아부었다. 이 공격을 통해 불침함이라고 여겨졌던 전함이 마침내 침몰하자 신문과 뉴스의 헤드라인은 신무기인 항공기가 전함을 진짜로 격침시켰다는 내용으로 가득 찼고 해군도 항공기의 가능성을 더 이상 무시할 수 없게 되었다. 이 사건의 영향을 직접적으로 받은 미 해군은 천구백삼십 년대 중반에 항공기 제작사들에게 항공모함에서 써먹을 새로운 폭격기를 개발해 줄 것을 요청했다. 이 폭격기에게는 해군의 주 타겟인 함선을 공격할 수 있는 아주 특별한 능력이 반드시 필요했는데 바로 급강하 폭격이었다. 이 차 대전 후반기에 미국이 개발한 아주 정밀한 노던 조준기로도 수평 폭격으로 이동하는 적을 맞추는 것은 거의 불가능했다. 예를 들어 육 킬로미터 상공에서 폭격기가 떨어뜨린 폭탄이 지상에 닿아 폭발하기까지 무려 수십 초 이상 걸린다. 그 정도 시간이면 적 함선은 착탄 지점에서 쉽게 벗어날 수 있고 특히 함선의 폭이 불과 몇십 미터에 불과한 데다 시속 오십 킬로미터 이상으로 민첩하게 회피 기동하는 목표를 수평 폭격으로 예측해서 맞춘다는 것은 운빨 그 자체였다. 그러나 함선을 공격할 방법이 아예 없는 것도 아니었다. 수평 폭격의 경우 항공기의 방향과 자세에 폭탄이 영향을 크게 받지만 급강하 폭격은 항공기가 목표를 향해 거의 수직으로 급강하하므로 목표와의 공격각이 좁아져 조종사 입장에서는 마치 폭탄을 거의 눈앞의 목표에 발사하는 것처럼 정확한 공격이 가능했다. 대표적인 급강하 폭격기 중 하나인 슈투카를 운용해본 독일은 급강하 폭격의 명중률이 일반 중폭격기의 네 배 이상인데 비해 제작 비용은 십분의 일로 아주 효율적이라고 평가했을 정도였다.
돌아와서 이 차 대전의 전운이 감돌던 천구백삼십 년대 중반에는 미 해군도 더 이상 신형 폭격기의 가치를 무시하지 않았으며 정찰 폭격기 발주를 시작했는데 이 계획의 약자가 바로 에스비였다. 여기에 참여한 여덟 개의 경쟁사들은 저마다 급강하 폭격기 또는 뇌격기 등 다양한 공격 형태를 지닌 폭격기의 설계안을 내놓았다. 그런데 이렇게 모인 실험기 중에서 유독 인상적인 성능을 보여준 기체가 있었는데 바로 전익기의 꿈 비투로 유명한 잭 노스롭사의 프로토타입 모델인 엑스비티 일이었다. 슈트카 등의 일반적인 급강하 폭격기들은 급하강 시에 에어브레이크를 걸어 수직 낙하에 따른 속도를 줄이고 이를 통해 목표를 찾고 조준할 시간을 충분히 벌어서 폭탄을 떨어뜨린 후 다시 고도를 회복해야만 했다. 그러나 이때 플랩에 부딪히는 공기의 흐름으로 인해 기체와 꼬리의 진동으로 조종이 불안정해지고 명중률이 떨어지는 부작용을 피할 수 없었다. 그러나 노스롭의 기술자들은 엑스비티 일에 위아래로 열리는 플랩에 삼 인치짜리 구멍을 잔뜩 뚫어놓은 이른바 치즈 플랩이라는 신기술을 도입하여 안정적인 감속 성능을 얻으면서도 구멍 사이로 흐르는 공기의 흐름을 통제하여 급강하 폭격 시에도 폭탄을 떨구는 마지막 순간까지 안정적으로 기체의 진동을 제어했다. 그 외의 구조를 봐도 엑스비티 일은 작긴 해도 뼛속까지 폭격기라는 것을 알 수 있는데 앞에 달린 저격총의 망원경처럼 길쭉한 폭격 조준경은 급강하 시에 콕핏에서 발생하는 수증기로 인한 시야 차단을 막으며 동시에 확대경으로 목표를 보다 정확하게 보고 폭격하기 위한 것이었다. 또한 후방기총이 있어 적기가 꼬리를 물어도 자체 방어가 가능하고 급강하 시에 투하된 폭탄이 프로펠러와 충돌하지 않도록 폭탄을 기체 아래로 던져버리는 투하 장치를 달았으며 중력 압박을 무려 십이 지나 버틸 정도로 기본 골조가 엄청 튼튼했다. 물론 이 초기 버전은 한계도 있었다. 장착된 칠백오십 마력 엔진은 운용 환경이 터프한 급강하 폭격기로서는 힘이 딸리는 물건이었고 조종사를 보호하는 장갑도 부족했으며 피격 시에 연료통이 자체 밀봉되는 기능도 없었다. 꼬리바퀴도 항공모함에 쓰기엔 너무 작고 약했으며 랜딩 기어도 괴상한 모습이었고 캐노피도 뭔가 비스듬했으며 전투기와 비교할 순 없겠지만 굼벵이처럼 느려서 아쉬운 부분이 많았다. 이에 노스롭과 더글라스의 기술자들이 모두 모여 머리를 맞대었고 해군도 풍동실험장을 제공하여 항공기 개선에 동참했다. 이러한 노력의 결과로 꼬리바퀴와 랜딩 기어도 항공모함 운영에 맞게 재설계했으며 캐노피도 바꾸고 더 강력한 신형 엔진을 장착하여 여유 출력을 방어력을 증가시키는 데 투자한 엑스비티 이가 탄생하게 된다. 이 당시에 잭 노스롭은 동업자인 더글러스에게 회사를 내어주고 이미 자신만의 회사를 차린 상태였기에 엑스비티 이에는 더글라스 정찰 폭격기의 약자인 SBD 그리고 돈틀리스란 이름이 달렸다.
이 돈틀리스가 항공모함에 배치되자 해군은 드디어 쓸만한 놈이 나타났다며 풍악을 울렸다. 그도 그럴 것이 이전에 썼던 티비디 데바스테이터 뇌격기는 최대 속도가 돈틀리스보다 더 느렸고 미군 특유의 답이 안 나오는 어뢰까지 합쳐져서 태평양 전쟁이 시작될 당시에도 퇴역한해 만에 말이 나올 정도로 애물단지였기 때문이었다. 이런 폐급 뇌격기를 어거지로 쓰다가 정신나간 명중률을 자랑하는 신형 급강하 폭격기가 지급되자 당연히 해군은 SBD Dauntless를 신나게 굴리기 시작했고 돈틀리스 또한 해군의 기대에 충실히 보답하게 된다. SBD Dauntless가 최고로 맹활약한 전투는 단연 미드웨이 해전이었는데 공격을 담당한 미 해군 뇌격기 대대마저 서로 손발이 안 맞고 전투 비행대가 엉뚱한 뇌격기 대대를 쫓아가다 그마저도 놓쳐서 뇌격기 대대가 사실상 호의 없이 뇌격을 벌이다가 망하는 등 삽질에 삽질을 거듭하던 막장 직전의 위기 상황에서 미 해군 뇌격기들 잡느라 제로센들이 저고도로 내려오고 거기에 미드웨이 기지를 공격한 비행기들을 재무장하기 위해 항공모함 내부에 온갖 폭탄들이 굴러다니던 어수선하던 그 순간 상공에 나타난 돈틀리스들이 급강하 폭격으로 고고도에서 단 오 분 만에 카가, 아카기, 소류를 쓰리콤보로 박살내고 겁을 상실하고 반격하던 히류마저 연이어 폭탄을 먹여 전투 한 번에 무려 네 척의 일본 정규 항공모함을 침몰시키는 태평양 전쟁의 전세를 뒤바꾸는 정신나간 맹활약을 펼친 것이었다. 이후에도 돈틀리스는 미 해군 항공모함의 주력으로 활약하며 미드웨이 해전 이후 벌어진 산타크루즈 해전에서는 일본 항공모함인 쇼카쿠와 지이오를 전투 불능으로 만들어 완벽하게 일본의 제해권을 안드로메다로 보내고 트럭섬 공습 때는 더 이상 폭격으로 침몰시킬 만한 전함이 없자 기총으로 초계정을 때려잡는 골 때리는 전과까지 올렸으니 그야말로 전투란 전투에서는 전부 투입되었다고 봐도 무방했다. 또한 돈틀리스는 방어 능력도 꽤 뛰어났는데 태평양 전쟁 당시 폭격 임무를 수행하며 백이십 기가 격추당하는 동안 적전투기 백여 기도 길동무로 삼는 독특한 전과를 기록했다. 묘하게 와일드캣과 닮은 외형과 후방 기총의 시너지 효과로 전투 때마다 일본 조종사들이 와일드캣인 줄 알고 안심하고 꼬리를 물었다가 칠 점 육이 밀리미터 후방 기총에 망했어요가 된 사례가 꼭 한두 번은 나왔고 대공의 사무라이라는 별명을 가진 일본 해군의 에이스 조종사인 사카이 사부로마저 여기에 낚여서 눈 하나를 잃었다는 이야기가 있을 정도였다. 이렇게 맹활약을 한 돈틀리스는 천구백사십사 년 칠월까지 오천사백 기가 생산될 정도로 인기가 있었고 후계기였던 에스비이씨 헬다이버가 개발되었음에도 불구하고 일선에서는 여전히 돈틀리스를 선호할 정도로 해군의 높은 신뢰를 받았다. 이후에도 돈틀리스는 해병 항공대 등에서 활동하면서 태평양 전쟁이 끝날 때까지 구른 후에야 퇴역하게 된다. 참고로 육군 항공대도 돈틀리스에서 차카무크 제거 등의 간단한 개조를 한 지상공격용 급강하 폭격기인 에이 이십사 밴시를 도입했는데 뛰어난 급강하 명중률을 이용해 태평양 전선의 좁아터진 섬에서 지상군의 근접 화력 지원용으로 그럭저럭 잘 써먹었다고 한다.
여담으로 빌리 미첼은 항공기가 전함을 격침시킬 수 있음을 폭격 시연을 통해 해군에게 증명해 보였으나 그 과정에서 명령 불복종을 못마땅하게 여긴 상관들에게 미움을 받고 장군에서 대령으로 강등당해 텍사스의 지상관리 한직으로 보내졌다. 그러나 천구백이십오 년 구월 기상이 안 좋은데도 무리한 일정으로 정찰 임무에 나선 유에스에스 셰넌도어가 추락하는 비극적인 사건이 발생하고 또한 얼마 안 되는 해상 항공기들마저 관리 부족으로 몇 번이나 추락해 조종사가 사망하는 일이 일어나자 미첼은 이를 따지기 위해 워싱턴으로 달려갔다. 그러나 상관이 그를 피해 이 주 동안이나 만나주지 않자 결국 인내심을 잃은 미첼은 독단적인 기자회견을 열었다. 그는 그 자리에서 육해군의 고위 지도자들이 공군력의 투자와 발전에 전혀 신경 쓰지 않고 그나마 있는 비행선과 항공기마저도 제대로 관리하지 못하는 무능하고 비합리적인 자들이라면서 국가에 대한 충성심에 대해 의문을 제기했다. 정확한 표현은 일련의 사고들은 육군성과 해군성의 무능 때문이며 국가 방위에 있어서 반역에 가까운 국방행정을 규탄한다 였다. 그 자리에 있던 기자들마저도 아연실색할 정도로 강력한 어조였다. 이를 상관에 대한 항명이라고 생각한 군대는 모든 방법을 동원해 그를 법정에 세웠다. 저번 폭격 실험처럼 대중은 미첼에게 호의적이었으나 군인들로 이루어진 군사법원의 분위기는 그렇지 않았다. 이 사건은 천구백오십오 년도에 만들어진 영화인 빌리 미첼의 군사재판에서 잘 나타나 있다. 영화의 하이라이트 장면에서 미첼을 취조하던 군사법원의 검사는 그에게 마지막 질문을 던진다. 대령님, 상사에 대한 병사의 첫 번째 의무가 뭡니까? 바로 모든 나라의 군대에 있는 복종입니다. 그런데 현재 당신의 태도로 볼 때 만약 상사가 태만하고 무능하다면 다시 복무하더라도 무조건적으로 복종할 수 있겠습니까? 변호사는 이런 무례한 질문에 답변할 필요가 없다며 의의를 제기하고 판사들도 동의하지만 미첼은 답변을 위해 결연히 일어선다. 당신은 내가 상사에 대해 적의를 초래했기 때문에 나쁜 군인이고 군에 남아있기에 적합하지 않다고 말하길 요구했어. 난 그걸 인정할 수 없고 인정하지도 않을 거요. 나는 미군 육군 군인의 제복을 평생 자랑스럽게 입었어. 한 번도 그렇지 않았던 적이 없었지. 그러나 좋은 군인이란 게 당신이 말하는 그런 거라면, 스스로 생각할 수 없고 말할 수 없는 거라면, 더 중요한 의무에 무감각하고 시야가 좁은 게 좋은 군인이라고 한다면, 만약 그렇다면 누구나 이 제복을 입을 자격이 있겠지.
조국을 위해 노력하고 부당함을 바로 잡으려 싸우는 자가 나쁜 군인이라면 난 기꺼이 나쁜 군인이 되겠소. 천 번이든 만 번이든 그렇게 하겠소. 이 문제는 검사가 말하는 좋은 군인의 범주를 훨씬 벗어나서 그런 단순하고 맹목적인 복종을 넘어선 무엇이 옳고 그른지를 아는 인간의 신념에 달린 그런 문제란 말입니다. 만약 좋은 군인이 되기 위해 어리석고 수동적이며 부당함, 유부단, 복지부동 따위에 순종해야 한다면 난 내가 나쁜 군인이라서 다행이야. 군사재판의 결과로 사임한 빌리 미첼은 계속해서 공중전력 강화의 중요성에 대한 글을 썼지만 더 이상 장교가 아닌 그는 군정책에 영향을 미치기 어려웠다. 미첼은 이 차 대전의 전운이 감돌던 천구백삼십육 년 이월 십구일 뉴욕에서 오십육 세의 나이로 세상을 떠났다. 이 차 대전이 끝난 천구백사십육 년이 되어서야 빌리 미첼은 미국의 군사용 항공 분야에서 보여준 뛰어난 선견지명과 노력을 기려 특별의회 명예 메달을 수여받았다. 미첼이 생각했던 것처럼 이 차 대전 동안 항공기는 전함을 침몰시킬 수 있는 강대한 힘과 잠재력을 보여주었다. 미첼이 자신의 직위와 명예를 걸고 외친 항공전략의 중요성과 항공기의 개발에 관심을 불러일으키기 위한 수많은 노력들로 인해 미 해군도 결국 늦지 않게 돈틀리스 급강하 폭격기를 탄생시켰고 이 차 대전에서 미국이 진주만의 복수를 성공시키는 결정적인 수단이 되었다. 우리가 우스갯소리로 말하는 천조국의 강력한 군사력이라는 것은 단순히 국방 예산에 들어가는 돈의 많고 적음뿐만 아니라 미래를 볼 수 있는 총명한 눈과 현명한 지혜, 그리고 자신의 부와 직위, 명예를 모두 버려서라도 부국강병을 위해 그 어떤 집단과도 맞서 싸울 의지를 지닌 빌리 미첼 같은 선구자가 있었기에 가능한 일이었고, 따라서 불굴이라는 단어는 돈틀리스 급강하 폭격기뿐만 아니라 온갖 어려움과 정치적 핍박에도 굴하지 않고 자신의 정의와 신념대로 살아갔던 참군인인 빌리 미첼에게도 정말 잘 어울리는 단어라고 할 수 있겠다.